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존재론적으로 결핍을, 결핍을 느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처럼 스스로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피조물입니다. 사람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급을 받아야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어 가시는 순간 그 존재 자체가 사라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가 사람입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이 우주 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주 전체를 지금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섭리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우주 전체가 존재할 수 있는 겁니다. 마치 컴퓨터에서 전원을 뽑아버리면 모든 것이 화면에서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은혜를 멈추시는 순간, 하나님께서 공급을 멈추시는 순간 이 우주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공급을 받아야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공급을 받아야 풍성하고 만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하나님이 사람을 떠났습니다. 그러자 육신적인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은혜는 그대로 주어지지만 하나님과 교제하며 함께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는 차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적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계속해서 햇볕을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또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지만, 일반 은총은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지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특별 은총은 사람에게 차단이 되었습니다. 이후 사람은 계속해서 결핍을 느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이 사람 안에 있는 결핍을 다 채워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사람 안에 있는 이 결핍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사람에게 이 세상에 있는 재물을 다 주어도 사람 안에 있는 결핍의 문제는 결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명예와 권력, 그 권력을 아무리 퍼주어도 사람 안에 있는 결핍을 결코 채울 수 없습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 것으로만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으로 채워지기 전에는 절대로 채워질 수 없는 공간이 사람 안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로 나의 목자를 삼을 때만이 우리 안에 있는 이 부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목자라는 말에는 우리가 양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양은 고집이 센 동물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자기 길을 가려고 합니다. 자기가 가려고 하던 길을 곧바로 가는 게 양입니다. 그래서 앞에 위험이 있어도 그냥 자기가 가던 길로 그냥 갑니다. 풀밭이 있어도 그리로 가지 못하고 자기 길로 그냥 갑니다. 양이 시야가 넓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양이 근시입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것만 볼 수 있습니다. 양은 그냥 멀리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양이 길을 갈 때 어떻게 해요? 앞에 가는 양의 뒷꽁무니를 보고 어, 그 길을 갑니다. 그러다가 앞 양이 낭떠러지로 가면 뒤에 따라온 양도 그리로 그냥 그대로 따라가다가 단체로 양들이 낭떠러지기에 떨어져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양에게는 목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것도 선한 목자가 필요합니다. 목자가 없으면 양은 절대로 스스로의 생명을 유지해 나갈 수 없습니다. 양이 멀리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집을 찾아올 수도 없고 풀밭이 찾아갈 수도 없고 물 있는 곳으로 혼자 스스로 찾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사람이 이 양과 같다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굉장히 똑똑한 것 같아도 자기 앞날을 모릅니다. 자기 미래를 몰라요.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롭게 사는 것인지 사람들이 그 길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은, 사람은, 사람은 어디를 향해 가야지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이 기다리고 있는지, 어? 영원한 우리의 집이 어디 있는지를 사람이 알지를 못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지금 멸망의 길을 가고 있으면서도 그 길을 가고 있는 줄 모릅니다. 모든 사람이 그 길을 가기, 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람들을 그냥 쫓아가고 있을 따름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에게 선한 목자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라 말하고 있습니다. 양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아끼지 않고 버리는 선한 목자가 바로 자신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이 하나님으로 나의 목자를 삼을 때만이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다른 것으로 목자를 삼으면 이 부족의 문제를, 결핍의 문제를 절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을 목자 삼아 이 결핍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물질로는 절대로 인간의 결핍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권력과 명예를 목자 삼아 이 부족의 문제를, 결핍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권력으로도 명예로도 이 결핍의 문제를 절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 목자를 삼으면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결핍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죽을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사 편을 지을 때 다윗이 지금 사울에게 쫓겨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갔다가 아비멜렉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자 그 앞에서 미친 척을 해서 위기를 모면할 때 시편 삼십사 편을 지었습니다. 다윗에게 보면 다윗에게는 세상적으로 모든 것이 다 부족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좀 이상하죠? 이것은 어떤 물리적인, 물량적인 고백이 아닙니다. 다윗은 세상적으로 보게 되면 절대적으로 결핍 가운데 있으면서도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절대 결핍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자 다윗의 영혼은 하늘의 것으로 풍성히 채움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것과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풍부할 때나 궁핍할 때나 그것이 자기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대요. 궁핍하면 궁핍한 대로, 풍부하면 풍부한 대로 정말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는 거예요. 모든 것에서 자기가 자족하기를 배웠다 말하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니까 이 세상 소유와는 상관없는 그런 하늘의 풍성함을, 영혼의 만족을 사도 바울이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에게 있어 선한 목자는 양에게 먹일 수 있는 풀이 어디에 있는지, 양에게 마실 수 있는 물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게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만이 우리 영혼을 푸른 풀밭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영혼의 배고픔과 우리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목자 삼을 때 우리의 영혼의 배고픔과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는 분이십니다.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은 양이 길을 잃어버리는 상태입니다. 양은 다리가 짧기 때문에, 여러분 몸이 굉장히 둔하잖아요. 다리가 짧기 때문에 구덩이를 만나게 되면 헛디뎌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양이 넘어지면 어떻게 해요? 그럼 굴러 떨어집니다. 굴러 떨어지다 보면 양이 뒤집히는데 항상 뒤집힙니다. 뒤집히면 어떻게 해요? 다리가 이렇게 네 다리 위로 올라가게 되면 양은 절대로 혼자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막 그 자기가 일어서려고 발버둥 치잖아요. 그다음 발버둥 치게 되면 그 위에서 가스가 차 올라온다. 가스가 차 올라와 숨이 차게 되고, 그다음 얼마 있지 않으면 그 상태에서 죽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맹수의 먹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뒤집혀진 상태에 있는 양을 다시 세워주는 것, 이것이 소생시킨다는 말입니다.
우리 영혼이 소생된다는 것은 우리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영혼이 다시 힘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낙심과 좌절 가운데 있던 우리 영혼이 다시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우리 영혼이 소생된다는 것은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아 의롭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영혼이 소생되는 것은 우리의 죄에서 구원을 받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소생시킨 다음 인도하시는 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것은 단순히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의의 길로 그들을 인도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언약을 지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백성 삼아 주겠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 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는 것, 그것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목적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가나안 땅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인도하신 길은 여러분 세상적으로 보면 형통한 길이 아닙니다. 물론 그들의 최종 목적지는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길로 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간 곳은 그들이 예상했던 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 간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 사람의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땅입니다. 광야에는 먹을 것이 없습니다. 광야에는 마실 물도 없습니다. 광야에는 사람을 위협하는 맹수가 가득한 곳입니다. 광야는 길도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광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셨는데 그곳이 광야입니다.
오늘 사 절에 나와 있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입니다. 죽음의 위협이 있는 곳입니다. 그들을 끊임없이 공격하는 원수들이 가득한 곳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광야 같은 곳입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원수들이 이 땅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영적으로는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뜨리려고 정말 다방면으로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는 우리가 헤쳐나가야 될 태산 같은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문제 하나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큰 문제를 만나기 전에는 우리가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무엇인가 큰 문제를 만나게 되면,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게 되면 정말 자기의 무기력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떨 때는 정말 죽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 죽음의 위협이 끊임없이 다가오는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 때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곳에 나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양을 치는 목자에게는 지팡이와 막대기가 있습니다. 지팡이는 이렇게 긴 장대 비슷한 거죠. 장대 비슷한 거에 끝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어, 기역자 비슷한 손잡이가 있는 게 지팡이입니다. 막대기는 곤봉 비슷한 겁니다. 막대기가 약간 짧아서 이렇게 곤봉 비슷한 건데, 지팡이의 용도는 뭡니까? 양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이렇게 바른 길로 가야 되는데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양을 어떻게 해요? 목을 이렇게 걸어서 어, 제 길로 갈 수 있도록 그 지팡이가 어, 인도해주는 역할을, 바른 길로 가게 하는 역할을 지팡이가 합니다. 막대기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이 짧은 막대기는 맹수가 공격할 때 어떻게 해요? 그 맹수로부터 양을 지키는 용도가 막대기가 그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그 잘못된 길에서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징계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의의 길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막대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는 사람은 뭐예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 어떤 것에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떤 대적 앞에서도, 어떤 문제 앞에서도 해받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지팡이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막대기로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걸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할 세력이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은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상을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여기서 상은 우리가 뭔가 잘했을 때 뭐 칭찬해 주는 것, 이런 상이 아닙니다. 밥상을 말이에요. 밥상. 밥상을 차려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밥상을 차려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하고나 밥을 먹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절대로 이방인하고는 밥을 먹지 않습니다. 또 죄인들과는 절대로 함께 식사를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 자신이 믿을 수 있는 사람하고만, 사람하고만, 사람, 사람들과만 함께 밥을 먹습니다. 아무리 친구라 해도 죄인이라고 판정받은 사람하고는 절대로 같이 밥을 먹지 않습니다. 또 재판 중에 있는 사람은 재판이 끝나 무죄를 선고받을 때까지 그 사람하고는 절대로 함께 식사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밥상을 차려주셨다는 것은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너는 내 편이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인정해 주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이렇게 나를 인정해 주시고 환대해 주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원수의 목전에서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주인이 이제 잔치에 손님을 초대하잖아요. 손님을 여러 손님을 초대할 때 그 손님 중에서 가장 존경하고 가장 높이고 싶은 사람에게 머리에 기름을 부어줍니다. 어떤 사람에게 주인이 기름을 부어준다는 것은 그 사람을 존경하고 그 사람을 높이기를 원하는, 내가 그 사람을 원, 높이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는 표시이고 증거입니다. 그 사람을 내가 가장 환대한다는 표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원수가 보는 앞에서 우리를 그렇게 환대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신약 성경에도 보면은 예수님의 머리에 이렇게 기름을, 다리 기름을 부은 그런 행위도 있잖아요. 이건 예수님을 존경하고 높인다는 것을 말해요. 예수님을 환대해 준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뭐예요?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가 보는 앞에서 우리를 그렇게 환대해 주시고 우리를 높여 주시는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주시고 높여주시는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때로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어요. 어? 지나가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서 뭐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기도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위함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내게 풍성한 재물을 주시기도 하고요. 명예를 주시기도 하고요. 때로는 권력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풍성한 밥상을 차려주시는 분입니다. 그것도 우리를 미워하는 그 원수들 앞에서 우리를 그렇게 높여주시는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높여주신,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를 존귀히 여기는 자라는 것을 친히 원수들 앞에서 나타내 보이시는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넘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육 절에서 다윗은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선하심이 토브이고 인자하심은 헤세드입니다. 선하심은 완전한 것을 말하죠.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을 말합니다. 인자는 긍휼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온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셨음을 여러분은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고, 그죠? 때를 따라 하나님께 돕는 은혜로 여러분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 인생의 위기가 있었지만 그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여러분이 이 세상 떠날 때까지 함께 하실 겁니다.
아멘.
아니, 영원토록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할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겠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셔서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혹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여러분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실 겁니다. 여러분을 높여주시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